현대인들은 커피로 다 도핑하고 그래. 어?
사실 그게 맞다.
15분 뒤에 도착한다. 준표의 only physical만으로 이루어진 마술쇼. 나 너무, 너무 궁금한데? 왜?
아니 다른 게 아니라 근데 궁금한 게 지금 마술을 보면 안 신기하지 않아요?
어.
아니, 나는 항상 신기해.
웬만한 거 다 봤잖아요 이제.
다 봤는데 그래도 똑같은 걸 봐 또 신기해.
음.
왜냐면 그 방법을 모르니까.
너 봐도 봐도 신기한데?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난 봐도 봐도 신기해.
기억에 남았던 뭐 제일 신기한 거 뭐 이거 신기했다 뭐 이거는 안 신기했다 뭐 이런 거 있을 거야.
나는 그거 이렇게 여기다 중간에 놓으면 딱 하면 이게 흉 위로 올라오고.
난 보통 예언 마술들이 신기한 것 같아. 먼저 덮어놓고.
먼저 카드를 하나를 내려놓고 다른 사람한테 카드 하나 얘기하라 그랬는데 그게 그런 카드다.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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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어.
그 점점 이제 마술을 준비하다 보면 제일 이제 나오는 것들 중에 이제 딜레마 중에 하나가 마술이라는 게 분명히 한계치가 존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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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카드 마술 중에 제일 신기한 마술은 지금 얘기했던 마술일 거야.
음, 음, 음.
내가 카드를 미리 하나를 여기다 꺼내놓고 아무 카드나 하나만 머릿속으로 생각해보세요 했는데 그 카드가 나오는 게 사실 제일 신기한 것 같거든.
맞아, 맞아. 음,
근데 그걸 방송에서 너무 많이 해버리니까 이제 그것보다 낮은 등급에 있는 마술을 하면 느낌 자체가 사람들 입장에서도 그냥 뭐 어떻게 했나 보네 정도로 그냥 생각을 해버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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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고민이 되게 많이 돼요. 그래서 이제는 완전히 이제 나올 때마다 사실 이제 완전히 바뀌어야 되는 게 액트를 길게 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마술을 하나씩만 딱 꼽아놓고 그거를 조금씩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향으로 가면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 음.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가져오질 않아서
쫀득.
그럼
그러니까
아, 만원짜리 마술요?
10,000원짜리 마술 하나 좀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양갱씨 반 덜어주세요.
예.
반 더 하시고 더 이 정도?
응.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처음에 이걸 해놓고 했어야 하는데 이걸 놔두고 휴대폰 같은 거 하나 올려주실래요? 해놓고 반 아까보다 반보다 좀 더 많이 떼주세요.
좀 더 많이? 이 정도?
좀 더 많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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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이 정도?
원하는 대로.
이 정도.
이 정도? 딱 그 정도?
응. 응.
밑에를 잡으시고 섞지 말고 요렇게 한 장씩 홀순지 짝순지 맞춰주세요.
응.
두등분.
아.
두 등분해서 홀순지 짝순지.
저건 뭐야? 뭔 별표가 있네?
홀.
그러면 이제 이게 홀순지 짝순지 맞췄을 때 홀수였잖아요.
네.
홀수면은 이 카드가 문양이 되고 이게 위에 나와 있는 숫자가 될 거예요.
뭐라는 거야?
자, 위에 하나씩 공개해주세요.
뭐죠?
오!
스페이드
스페이드 J.
스페이드.
오, 그래도 이것도 신기한데?
스페이드 5.
그게 아니라 스페이드 5겠죠?
스페이드 5가 되는 거죠.
네.
여기 이 카드가
어, 아, 어? 어? 에이.
신기하다. 좋은데? 지금 이해됐어요?
만원짜리 마술.
근데 이해돼요? 신기했어요?
<laughs> 만원짜리 마술.
나도 하나 보여줄게. 비슷한 거.
<laughs> 예.
이거 잠깐 써볼게.
그 내가 하는 거는 진짜 왕 초보자
여기다가.
다 써요, 다 써요.
마술이고.
그다음 섞어주세요.
나는 진짜 이런 거 보면 항상 빡대가리라고 생각해요.
지금 마음대로 섞었죠? 손 안 댔어요.
네. 네.
이거 모양으로 쓸래요? 숫자로 쓸래요?
전 모양을 좋아해요.
모양을 볼게요. 뭐야?
하트.
하트.
하트. 그다음 숫자. 자, 스탑 해봐요.
네, 스탑!
둘 다 하트.
보고 이러면 이게 모양이 뭐였어요?
하트. 아, 9, 9, 9.
그럼 숫자는? 이해되죠?
네네네네.
그럼 하트 9가 예를 들어서 이
구하트?
아, 구하트.
밑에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개 신기할 것 같은데요?
신기하겠죠?
예.
응, 들어보세요.
아! 아, 뭐야.
예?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에이.
근데 카드를 분명히 여기다 놨단 말이에요.
어.
없어졌어요. 카드가 이렇게 확 날아서 저 뒤로 가는 거예요. 저 포스터, 기사 포스터 있잖아요. 저 위에 봐봐요. 카드 꽂혀있는 거 보여.
야, 씨, 언제 놔뒀어 이거? <laughs> 아니, 언제 놔뒀어 이거?
아, 신기해라. 하나 더 보여줄까요? 아까 했던 거? 카드를 하나를 여기다 냅둘 테니까 카드 하나 얘기해봐요. 그럼 이거예요.
에이.
신기하겠지?
에이.
제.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봐.
응.
만약에 두 장이면 어떨 것 같아요?
응.
하나를 얘기했는데 두 개 중에 하나야.
아, 그러면 좀 이제 반반의 확률로.
근데 확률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말이 안 되긴 해요.
뭐, 그래도
안 되지.
네, 그래도 말이 안 되죠.
만약에 세 장이면?
근데 솔직히 그래도 말이 안 될 듯.
에이.
세 장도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어.
근데 확률이 점점 더 내려가잖아요.
예.
어.
최대 몇 장이면 신기할 것 같아요? 나 궁금하네. 갑자기.
전 5장이어도.
5장?
네.
난 두 장?
2장?
어.
3장? 그럼 3장? 어때요? 5장, 2장이니까 3장?
세 장? 세 장 좋은데 세 장? 어.
3장을 여기다 내려놓으면 그 3장이 생각한 카드랑 관련이 있을 거예요.
어.
3장 내려볼게요. 카드 하나 생각하고 얘기해봐요.
진짜 안 나올 것 같은 카드? 스페이드 10?
스페이드 10. 나머지 카드를 보면
진짜 이상한 카드 아니야 스페이드 10?
스페이드 10이라는 카드가 없어요. 이거 갖고 놀던 카드죠?
어, 어.
에이, 와, 잠시만, 진짜, 잠깐만.
잠깐만.
스페이드 10이 없어.
둘이 짰죠?
근데 만약에 3개 중에 하나면 신기하겠죠. 근데 더 신기한 방법이 있다.
뭔데?
뭐냐면 요게 다이아몬드 10이에요.
아,
요게 클로버 10이에요. 요게 하트 10이고 스페이드 10이라는 카드만 없어져.
뭐야!
이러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신기해요. 왜냐면 세 장을 내려놨다는 거는 그 카드가 나올 걸 알았다는 거니까.
<laughs> 뭐, 너 뭐야?
와, 진짜 신기하다.
그 스페이드 10은 어딨어?
이렇게 하면 스페이드 10이 이렇게 날아서 여기로 내려가는 거예요.
어. 에?
일어나봐요.
아,
아, 진짜 장난치지 마, 진짜.
아!
뒤집어봐.
아니, 이거 너 언제 세팅해놨어, 이씨.
아, 네. 신기하다.
아니, 뭐야?
호그와트 뭐 하세요? 이분 안 모셔가고.
아니, 내가 말할 거 알았던 거야? 뭐야, 저 왜 저기서 나와?
뭔지 몰라.
아니, 뭐야, 이게?
잘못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와, 여러분들 진짜 예민하네.
어.
뒷면이 파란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나온 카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뭐야?
그러니까 이 카드는 지금 다른 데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내릴 테니까 원할 때 스탑해요.
스탑!
세봐요.
네.
숫자 마음에 드는지.
하나, 둘, 24, 25, 26, 26,
둘, 셋, 여덟. 몇 장이야?
28.
28.
네.
만약에 여기 지금 카드가 엄청 많잖아요.
네.
여기 있는 카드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딱 집어. 그 다음에 28장을 딱 내렸는데 거기에 여기서 없어진 10스페이드가 딱 나오면 진짜 신기하지 않을까요?
말도 안 되지.
저거 뭐예요? 카드예요 저거?
아, 이거 그거임.
뭐예요?
타로 카드.
응.
이걸로?
28번째?
아, 진짜?
내려봐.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언제 숨겨놨어 이거. <laughs> 아니, 아 진짜 구라치지 마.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번째 카드가 하나 있네요. <laughs> 정확하게 이 카드가 이제 10스페이드.
아니 뭐야 이게.
진짜 신기하다.
잠깐만, 나 진짜 소름 돋았어.
파란색 스페이드 칩은 방석에다 숨겨놓고 빨간색 스페이드 칩은 이 타로 카드에 나오는 거야?
아우.
아니 미친.
아니 파란색은 왜 나온 거야? 난 이해가 안 돼. 저거 왜 파란색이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아무리 숨겨놨다 해도 이게 28번째 나온다는 게 너무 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그니까 진짜 준표 마술은 마술 좀 더 알면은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게 나의 알량한 지식으로 <laughs> 준표 마술을 보면은 아니 씨발 이게 뭐지?
병색.
엥? 이렇게 된다니까 진짜로?
그래서 요 카드 지금 형네 집에서 그냥 있던 거 아무거나 그냥 꺼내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봐요. 그림 예쁜 걸로. 잘 골라야 돼요. 신중하게.
옙.
요거 중요해.
예.
다른 카드를 고를 수도 있었어요. 근데 정확히 지금 고른 카드가 뭐예요?
제이 다이아.
이번에는 까먹으면 안 돼요. 잘 기억해야 돼요.
네.
카드를 이제 중간에다가 잘 넣을게요. 한 요쯤에다가 잘 넣을 거예요. 사라지는 거 보여줄까요?
왜?
그럼 사라졌어.
아, 깜짝이야.
모든 카드가 전부 다 사라지고 카드 딱 하나만 남아.
어 뭐야? 에?
만져봐요. 진짜 카드 없어졌죠?
어 뭐야?
응, 신기하다.
아 나 카드 있었던 거 아니야?
응, 아까 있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비비면 카드 뒷면이 없어져요.
왜?
아니, 그 카드 정리가 이 카드 정리였냐고.
한 번 더 이제 이렇게 하면 카드가 전부 다 없어지는 거야.
백지가 됐네?
모든 카드가. 응, 보여줄래? 카드가 백지가 됐어요.
아니 뭐야?
앞면 뒷면이 전부 다. 잘 넣고, 뒷면 다시 나오고 손으로 이렇게 비비면 다이아몬드 J가 생기고 모든 카드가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는. 아, 신기해라.
죄송해요. 소리 너무 크게 질렀어.
아, 괜찮아요. 뭐 어때요?
아니 뭐야 이거?
신기해라.
아니 내 카드야 이거.
여기 뒤에 있던 거 그냥 갖다가 쓴 건데.
아니 진짜 LED 아니야 이거? LED 카드 새로 나온 거 아니야?
하나 마지막으로 보여줄게요. 재밌어요.
이거 공연 때 보여줘야겠네 이거는.
에이스 4장이 필요해서.
나 이것도 벌써 신기한데?
뭐야?
그러니까 이거 미리 만진 거 아니잖아.
하나는 패드 밑에다가 요 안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아, 네네네.
세 장씩 필요해서 세 장을 내려놓고 세 장에다가 요 에이스 하나 더하면 몇 장이에요?
4장.
4장.
하나, 둘, 셋, 네 장.
응.
맞죠? 여기서 하나를 이렇게 잡아서 떨어뜨리면 없어져.
엥?
분명히 아까 에이스 있었죠?
뭐야, 어디 갔어?
한 번 더. 세 장. 맞아요? 세 장.
네.
그대로 놓고 집어넣고 떨어뜨리면 또 없어져.
에?
아,
없어졌죠?
에?
무서워, 무서워.
그 다음에 세 개 에이스를 놓고 치면 없어져.
에? 아니 어디 갔어?
없어지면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아니, 여러분 이상한 게 아니라요.
밑에 보면
저도 이렇게 봐. 어!
밑에 카드가 세 장이 있고.
아니 언제?
아니, 그러니까 저희도 가까이서 봐도 몰라요.
몰라. 안 보여.
잠깐만, 이거 카드 말고 뭘로 섞어봐요.
내가
막 섞어봐요. 좋아하는 숫자 하나만 얘기해.
나 9.
근데 이게 9가 4장 들어있는지를 정확히 몰라서 4장이 없으면 다른 카드로 바꿔야 돼서.
무슨 내장 있어요?
4장 있어요?
네.
확실히 있죠?
네.
네.
잘 보고 9 4장 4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그대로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지금 했던 마술 한 번 더 보여줄 텐데 3장씩
네.
네.
쓸 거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올릴게요. 3장, 3장, 3장.
이번 확실히 내장 있어요.
심지어 다 다른 카드라는 것도 잘 기억해야 돼요. 3장씩 올리고, 그 다음에 하나 골라봐요.
이거요.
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덮어볼래? 그 다음에 이제 형이 해봐요. 맞아요. 내가 지금 하는 걸 봤으니까 똑같이 할 수 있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 카드를 얍!
아까 이렇게 톡 잡아서 여기서 9 하나를 9를 하나 하면 9 하나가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하면 구 하나가 이쪽으로 이동했어요.
첫 번째.
자, 첫 번째 구가 없죠?
그래서 보면 9가 없죠?
뭐야?
9가 없어요?
<laughs> 그러네, 구가 진짜 없네.
9가 없어?
뭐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
자, 두 번째 카드 가겠습니다. 준표 코끼리 한번 쓱, 내 코끼리 한번 쓱, 밤양갱 코끼리 쓱, 얍!
하면 이제 카드가 또 이쪽으로
<laughs> 자, 구가 없죠?
뭐야?
이동하고, 그다음 마지막 카드도 이제 잡아서
자, 마지막 카드 잡아가지고
야, 코끼리랑 뭉치지 말아봐.
흡! 하면 또 구가 없어지죠?
하나 남아서
코끼리가 아니었네?
자, 그러면 나머지 구는 어디 있을까요? 공개해주세요.
뼈! 오!
뭐 이런 마술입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아, 신기해라.
<laughs> 아니 오케이 한 걸 또 뭐야, 오케이 한 거야? 언제 바꿨어? 아니 분명히 보여주고 내려놨는데?
아, 잠깐만, 그 심장이, 너 이렇게 심장이 뛰냐 갑자기. <laughs> 두두두두두두.
아니 뭐지?
신기할 수 있죠, 충분히.
나 이제 알았어, 트릭을. 준표랑 카드랑 짰어.
맞아요.
<laughs> 준표랑 카드랑 짰어, 어저께.
엥?
어. 내 생각엔 텔레파시야. 어.
잠깐만, 그거
하나.
왜?
어?
지금 이동했어요. 하나.
구가 두 장, 뭐야?
이쪽으로.
구가 두 장인데?
한 번 더.
어? 아니 진짜 뭐야?
아니, 심지어 내려놓는 소리도 안 나.
마지막 9. 하트.
아, 잠깐만, 나도 소름 끼치는데? 어!
어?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진짜 뭐야?
아, 나 심장이 왜 뛰지?
사랑에 빠진 거 아니야?
카드랑?
<laughs> 끝까지 나라고는 얘기 안 하네.
너랑? 너도 싫잖아!
그건 그래.
그러니까 널 배려한 거야, 나는.
맞아. 고마워.
준표 플러팅이 많이 늘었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많이 드렸습니다. 9 4장을 중간중간에다가 잘 넣고 섞은 다음에 4장 골라봐요. 여기다가.
네.
아무거나 4장. 위에서 내려도 되고 밑에서 내려도 되고.
네, 됐습니다.
자,
응?
아무거나 내려놓은 거 맞죠?
예.
9가 없네? 그럼 당연히 이게 뭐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9여야 되는데 마술은 반전이 되게 중요해. 그죠?
아 놀래, 아 놀래라, 에이 진짜.
없죠?
나 여기에서 안심하면
에이. 그니까
근데 없잖아요.
내가 너무 바보 같아.
중요한 거.
그
어, 그렇네.
9가 아예 없어졌잖아요.
구가 어디 갔어?
이 밑에 있으면 어때요?
여기 있으면 이게 진짜 자기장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마술 도구임.
이건 비밀번호 치자. 이건 도어락인 거임.
진짜 이게 지문인식으로 되는 거임.
어, 도어락인 거임. 도어락이네.
도어락이네.
100% 도어락이네.
도어락이야.
도어락이네.
어떤 게? <laughs> 이게 도어락이라고?
이거 도어락이야 이거.
어, 이거 뭔가, 그러니까 뭔가 열면은 여기 이게
너 방금 지문인식 시켰잖아 방금.
맞아?
들어가.
너 지문인식 시켰잖아.
하나, 둘, 셋, 네 장 중에 하나를 잡아서 이렇게 손으로 비비면 없어져. 세 장.
엥? 아니 진짜 어디 간 거야?
아까는 분명히 네 장이었는데 한 번 더.
아니 진짜 어디 간 거야?
하나, 둘, 세 장인데 하나 더 잡아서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면 사라지고.
아니 진짜 뭐야?
오, 뭐야?
이거는 그거야. 칩이야. 여기 띵 하면 여기로 사라져. 체내 칩이야, 이거는.
뭐가 <laughs> 세네 칩이라고? 비비면 한 장이 돼요. 이거 또 하나 이렇게 손을 잡으면 없어져. 네 장 다. 그러면 이제 밑으로 <laughs> 아니 절로.
아이.
나 안 일어날래. 아야.
너 나와봐, 일어나봐.
진짜야. 나 그 정도로
방송에 한번.
이게 안 보여서.
결백해. 나 그 정도로 결백. 아!
그죠?
너 카드 언제 쌌어 너? 아니 너 카드 언제 쌌어 너?
자, 카드가 하나가 맨 위로 올라오는 건 많이 봤잖아요.
응.
그러니까 카드가 4장이 위로 올라오는 거 보여줄 거예요. 요 9 4장, 요 카드 안에 딱 4장밖에 없다는 걸 잘 기억해야 돼요.
예.
그다음에 하나씩 중간에다 이렇게 넣어볼게요. 혹시 이상해요? 이거 9가 아닐 것 같아요?
아니요.
응. 맞죠?
절대적 신임.
구 맞아, 구 맞아.
맞아. 중간에 넣고 한번 다시 보여줄게. 중간중간 9 있고 9 있고 9 있고 뭐 중간중간 들어있겠죠?
중간 있어, 중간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그럼 맨 위에 지금 있는 카드가 9일 확률이 얼마나 돼요? 말도
없지, 없지.
낮죠.
안 되죠?
엄청 낮죠.
낮죠?
아니 나중에
네.
뭐 아니 아까 중간중간에
아니 없지.
그러니까.
들어갔으니까 지금은 없죠. 보면. 네, 이렇게 잘 놓고 하면 올라오는 거. 네 장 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언제
응.
여기 손 여기에 그거 자석 끼웠네.
응?
얘 자석인 거야 이거 카드가.
카드 자석 카드야 이거?
잘 봐요. 중간에 넣었어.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지 않아?
에이, 에이, 에이 설마 에이.
응? 이 상태에서 올라.
아 진짜 구라치지 마.
응. 올라와.
아 진짜 구라치지 마. 중간에
이렇게 빼라고?
봐봐, 봐봐, 봐봐.
넣었잖아 방금.
응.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나 중간에 넣었는데 방금?
응.
아니 중간에 넣었잖아.
자,
뭐?
직접 넣어봐. 하나씩 넣어봐. 응, 한 장씩.
직접 넣으라고?
중간중간 넣어줘. 응. 응, 넣어줘. 자, 보여줄게. 눈으로 잘 봐요. 중간중간 넣었어요.
넣었어.
보내죠?
에? 아 뻥치지 마 진짜.
응.
아 진짜 뻥치지 마.
분명히 넣었어요. 하나, 둘, 셋, 네 장.
아 이거 아까처럼 웃긴 거네.
아니겠죠? 이러면.
아니, 웃긴 거 아니에요. 왜냐면 5니까 1, 2, 3, 4, 5, 1, 2, 3, 4, 5, 6, 7, 8, 9, 10. 이게 몇이죠? 11, 12, 13.
13.
1, 2, 3, 4, 5, 1, 2, 3, 4.
이렇게 커브를 틀어버린다고요?
아니 내가 넣었는데? 아니 진짜 뭐야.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올해는 비가 많이 내리게 해주세요.
진짜 많이 온대.
올해
<laughs> 그래?
<laughs> 69일 동안, 69일 동안 온대잖아요, 비가.
유튜브 떡상하게 해주세요.
올해는 유튜브 떡상하게
망했어.
올해 유튜브 떡상하게 해주시면.
해주세요.
오늘 마지막 마술입니다.
예.
제가 며칠 전에 그걸 보다가 뭐 이렇게 찾아보는데 그게 있더라고요. 무한도전은 모든 걸 알고 있다.
어.
그래서 인어공주 흑인으로 나온 것도 그리고 다른 것들도 무한도전으로 전부 다 예언이 돼 있다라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그거 보고 나서 좀 충격을 받아서 이미지를 하나를 저장을 해놨어요.
어.
무슨 카드를 생각하든 어쨌든 그 카드가 그 인스타그램 거기에 있을 거예요. <laughs> 자, 생각하세요, 카드. 그리고 하나 둘 셋 하고 뒤집어서 보여줄게. 뭐예요? 하나 둘 셋.
Spaceship?
끝. 오케이. 그리고 인스타그램 보세요. 인스타그램 보시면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카드 하나 있죠? 거기에.
아니 뭐야 이게?
아, 나 진짜 공연 때 오세요, 여러분. 이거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이거 일단 팔로잉 되어 있구나.
고마워.
오늘 10이 계속 많이 보여가지고 스페이드 10을 말한 거였는데 뭐지? 나 꿈꾸고 있나?
아니 근데 형, 나 최근에 나 진짜 엄청난 일이 하나 있었던 게, 진짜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돌아가셨는 할머니가 꿈에 나와가지고 7, 7, 7, 7, 7 이랬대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출근하려고 버스 타는데 딱 갔더니 777번 버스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이제 회사에다 전화를 했대요. 나 오늘 못 간다.
응. 응.
갑자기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 가는 중이다. 그래서 777번 버스 노선도를 이렇게 쭉 보니까 중간에 경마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경마공원을 딱 간 거예요.
어.
근데 경마공원을 가봤는데 7번 말이 배당률이 4배인가 그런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되게 확률상으로 이길 수가 없는 말이 8등하고 막 7등하고 이런 말인데 7번째 경기가 3경기 남았어요.
응.
근데 느낌이 와, 이거는 인생에서 한 번 있는 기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집에다가 얘기를 한 거죠.
어.
집에 있는 돈 지금 빨리 적금이랑 다 빼서 나한테 줘라.
어.
그래서 7번 말에다가 딱 건 거야.
아니 그냥 도박 미친 사람 아니야?
도박이죠, 도박이죠, 도박이죠.
어.
7번 말에다가 돈을 그래서 땡겨가지고 딱 넣고 7등 했어요.
어.
어.
어. 원하는 해피엔딩은 없네.
아이고
그런 게
아유.
할머님.
없죠. 당연히 없죠.
아이고 할머님.
할머니가 이제 착실히 살아라.
어.
교훈 주셨네.
<laughs> 그쵸.
이 새끼 어디 일확천금을 노려? 어?
그쵸.
착실히 살아야지 그냥.
아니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많으니까, 아니 웃겨서 항상 이런 얘기를 안 믿었는데, 아니 전에 한번 진짜 좀 깜짝 놀란 게, 아니 이상하게 꿈자리가 계속 이상한 거예요. 뭔가 용꿈도 꾸고 자꾸 막 꿈에 막 뭔 돈이 들어오는 재물 뭐 꿈을 자꾸 꿔요, 제가.
어, 어.
아니 그러다가 공연 때 온 손님 중에 한 명이, 아 저희 이번에 준표님 드리려고 선물을 샀는데 로또를 가져온 거예요.
어, 어. 어, 그래?
근데 그 전날 꿨던 꿈이 용꿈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존나 뭐가 있나 보다.
어, 어.
그래서 그 로또를 놓고 와 거기 있는 이제 샵 사장님한테도 야 이거 만약에 되면 내가 깔끔하게 이 가게 형 명의로 내가 돌려준다 이러고 이제 장난치고 술을 존나 먹었어.
<laughs> 어.
그리고 그 가게에서 잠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가게에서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날 또 꿈을 꾼 게 노란색 뱀이 나오는 꿈을 꿨어요.
어. 어. 오, 노란 뱀.
근데 노란 뱀이 원래 그 로또 그게 꿈이래.
태몽인디? 어.
나오면
어.
오.
무조건 로또 사야 되는 꿈이래.
어, 어.
근데 노란 뱀이 한 마리도 아니고 막 네다섯 마리가 막 이렇게 있으니까 와 이거 진짜 끝내준다.
용꿈에 노란 뱀 꿈. 어. 어.
근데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로또가 없어진 거예요.
어.
어?
어, 진짜?
복권이 없어졌어.
어.
좆됐어? <laughs> 나 지금도 존나 열받아.
아.
아, 좋은 꿈은 다 꾸고 로또를 잃어버렸네.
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 이미 저기 같이 술 먹던 사람이 <laughs> 술 먹던 사람이 개또다지 하고 1등하고
그러니까 개또다지 한 거 같아서 지금.
먹고 튀었네.
너한테 몰래 말 안 하고 <laughs> 지금 1등 당첨돼가지고 지금.
먹고 튀었네.
그 혹시라도 같이 술 먹었던 형, 나 방송을 통해서 한 번만 얘기할게.
어.
솔직히 나 1억만 줘라 했으면. 아니 1등 진짜 크더라고 보니까. 나 진짜.
이번에 진짜 커요. 예.
그니까.
수령액 170억이던데?
와,
아.
이번에 만약에 됐으면 170억이었어.
진짜? 와, 준표는 그러면은 로또를 잃어버린 게 아니라 170억을 잃어버렸네?
노란 밤이다 무슨 소용이야?
<laughs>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갈게요.
오늘
안녕.
안녕.
잘 놀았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잠깐만, 나 공연 얘기 좀. 공연 <laughs> 여러분 예약 좀 <laughs> 제발. 나 예약 좀. 나 요즘 사는 이유가 진짜 공연 때문에 삽니다.
지금 몇 달까지 어디 언제까지 예약돼 있는데 지금?
도와주세요. 이번 8월 달 거 지금 열렸어요. 8월 달 것만 예약하고 많이 좀 놀러와 주세요, 여러분.
아, 8월 달 거? 어.
갑니다.
안녕.
안녕.
안녕, 가볼게요.